경기 크리에이터즈 데이에 제가 참석을 했습니다.
수험생이다. 인생의 전환점이다. 다시 시작이다.
여러분 그거 아세요? 제일 1회입니다.
복권이다.
안녕하세요, 진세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드디어 구독자 100명 넘겼습니다. 다 여러분들의 빵빵한 화력 덕분입니다. 하지만 유튜버 이거 너무 어렵습니다. 제 구독자 대부분이 제 지인들입니다. 일로와. 제가 누군지 아는 사람들이에요. 제가 누구예요? 공연자입니다. 여러분들을 즐겁게 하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컨텐츠도 마찬가지로 재밌게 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이. 제가 요즘 다이어트 중인데요. 방울토마토를 하나씩 먹을 때마다 정말 행복합니다. 제 유튜브 채널도요, 소확행이라고 하죠. 이런 작은 확실한 행복으로 쌓고 쌓아서요, 나중에 대중들한테 사랑받는 그런 콘텐츠로 다가가지 않을까. 여러분들도요, 아직 저 미흡하지만 귀여운 모습으로 성장하는 아기처럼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